주보에 당신의 자녀는 이라는 설교문이 실려 있고 공과가 있지요. 순서대로 보겠습니다. 사사시대 말 엘리 대제사장의 두 아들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홉니와 비느하스였지요. 그 다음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엘리 대제사장들의 아들들의 죄악은 무엇인가요? 십이 절과 십사 절과 십칠 절과 이십이 절에 네 가지 죄악이 있었지요. 설교문에도 나오는데, 첫째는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둘째는 재물을 빼앗았다. 셋째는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했다. 십이 절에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십사 절에 재물을 빼앗았다. 십칠 절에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다. 이십이 절에 회막에서 수종드는 여인과 동침했다. 이게 엘리 대제사장의 두 아들의 죄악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스라엘의 부모가 자녀에게 쉐마, 이건 신명기 육 장에서 구 절에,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까지를 쉐마라고 하는데, 이스라엘의 부모가 자녀에게 쉐마를 교육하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설교문에서 찾아보라. 선민의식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려고. 선민의식, 하나님 앞에 선택을 받았다. 구별을 받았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는 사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된다. 이것을 목, 목표를 두고 어릴 적부터 쉐마 교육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질문입니다. 엘리, 아, 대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이, 두 자녀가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하나요? 설교문에서 대제사장 엘리의 두 자녀가 여호와를 알지 못했다. 이걸 무엇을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가? 이거는 예수님을 잘 믿는 가정에서 태어났다고 해가지고 저절로 믿음 좋은 자식이 되는 건 아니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믿는 집에서 자식 신앙교육 잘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목사의 가정이고 장로의 가정이고 집사와 권사의 가정이라고 해가지고 저절로 믿음 좋은 자녀들이 되는 거 아닙니다. 엘리 대제사장의 두 아들을 보라고요.
신앙교육 안 하면은 대제사장의 아들이라 하더라도 불신자 된다, 이 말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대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장 십칠 절에 바른 예배 훈련을 받지 않았기 때문이죠. 안 배웠다 이거지요. 여호와의 제사를 왜 멸시했는가? 아버지로부터 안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질문입니다. 대제사장 엘리가 백성들로부터 두 아들의 악행을 들었으나 엄히 벌하지, 엄히 벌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인가요? 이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아들들을 하나님보다 더 중히 여겼다. 그래서 엄히 벌하지, 벌하지 않았다. 엄히 벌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이었는가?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귀히 여겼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 대제사장의 그 가문의 대제사장직을 박탈을 해버립니다. 어떻게 박탈했냐? 그 집안이 다 죽어버렸습니다. 대제사장은 종신직이거든요. 세습직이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걸 끊어버렸습니다. 박탈해버렸습니다. 예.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귀하게 여기니까 그걸 직분 빼앗아 봅니다. 자, 일곱 번째, 다음 빈칸을 채워보세요. 사무엘상 이 장 십이 절의 말씀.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못했더라? 알지 못했더라. 여호와를 알지 못했더라. 그 다음에 사무엘상 이 장 십칠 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못했더라? 멸시함이었더라. 그 다음에 사무엘상 이 장 이십구 절에 있는 말씀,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엘리의 두 아들들은 제물을 빼앗아 먹었지요. 어? 어? 삶지도 않은 거 제사도 안 드리는 생고기 달라고 했어요. 빼앗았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가슴살과 뒷다리 살인데 그거 말고 나는 이번에는 다른 부위 먹고 싶다. <laughs> 빼앗아 먹었습니다. 그걸 가리켜서 하나님께서는 내 제물과 내 예물을 밟았다고 합니다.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네 아들들을 나보다 못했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였느냐. 하나님 앞에 백성들을, 죄인들을 하나님 앞에 데려가야 되는데 너희는 어떻게 그리하지 아니하고 너희들의 배를 채웠느냐 이거지. 이 성직이 배를 채우는 직분이었느냐, 그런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직분을 거두어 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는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무엇하고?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무엇하리라? 경멸하리라. 이때 이제 등장하는 사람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 하나님을 존중히 여겼다. 하나님의 말씀에 떨었다. 하나님께서는 엘리 대제사장의 그 가문 전체를 죽여버리시고 사무엘에게 그 직분을 하도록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무엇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 엘리는 마땅히 행할 길을 아들들에게 안 가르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설교문에서 빈 공란 하나를 찾아봅니다. 엘리 집안의 몰락은 하나님을 가르치지 않는 신앙교육에서 무엇됐다? 시작됐다. 예배를 가볍게 여기고 멸시하면서 무엇됐다? 진행됐다. 지금 시작과 진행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이기는 무기력한 영적 권위를 잃은 무기력한 부모의 모습이 이를 부채질했다. 하나님보다 자식을 더 중히 여겼던 결과는 문자 그대로 무엇하고 말았다? 망하고 말았다. 자, 어린이 주일에 받은 말씀을 이렇게 공과를 통해서 다시 복습을 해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수요 예배 후에 우리 구역장님들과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또 구역장님들이 구역원들 앞에서 구역 예배를 인도할 수 있는 그런 길잡이 공부하게 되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구역장으로서 맡은 직분 잘 감당하도록 하나님 은혜 내려주세요. 작은 것으로 하찮게 여기지 말고 작은 것을 귀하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우리 구역장님들, 구역원들을 잘 돌보고 구역원들에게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구역원들과 더불어 기도하고 서로를 위로하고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는 우리 구역장님들 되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